이번에 리뷰할 신발은 로에베 아나그램 플랫 스니커즈입니다. 생일을 맞아서 내가 나에게 주는 선물로 골랐고요. 강남 신세계 로에베 매장에서 신어보고 바로 결정했습니다. 사이즈가 많지 않다고 해서 대기하고 골랐던 건데 아주 마음에 들어요. 육 개월 정도 신었고요. 우선 심플한 디자인이 마음에 들고, 그리고 컬러는 화이트와 블랙이 있는데 저는 어디에나 매치하기 쉬운 화이트로 했어요. 앞코랑 밑단에는 블랙으로 되어 있어서 때가 많이 타지 않아 좋아요. 육 개월 신어보니까 스커트, 원피스, 청바지 어디에든 신어도 잘 어울리고요. 뒤에는 이렇게 로에베 글씨가 써져 있고 앞에는 아나그램 무늬가 되어 있어서 누가 봐도 로에베 신발이라는 게 티가 나는 스니커즈입니다. 볼이 넓게 나온 편이라 정 사이즈로 신거나 저같이 칼발인 경우에는 한 사이즈 작게 신어도 좋을 것 같아요. 만족스러운 로에베 스니커즈 리뷰였습니다.